구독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구백삼십오 회차 오늘은 특이한 끗수 구간을 가져왔습니다. 먼저 첫 번째 용지를 보시면 칠 끝수가 굉장히 특이하게 들어와 있죠. 칠 번, 어, 십칠 번, 이십칠 번, 삼십칠 번이 대각으로 들어와 있습니다. 그리고 사십 번대에서 사십사 번, 사십오 번, 사십이 번, 또 사십이 번 안에 사십사 번이 갇혀 있습니다. 물론 삼십사, 삼십오, 삼십육 번도 연번인데요. 삼십 번대가 너무나 자주 나와줬기 때문에 이번 회차에서는 어, 칠 끝수와 사십 번대를 중요수로 보고 있습니다. 소신있게 가져가시길 바랍니다. 두 번째 용지를 보시면, 어, 시월 이십칠일 화요일날 열한 시 오 분 동시간대에 구매한 용지인데요. 유난히 두 번째 용지에서도 칠 끝수가 들어와 있습니다. A열, 이열에 보시면 칠 번, 십칠 번, 이십칠 번, 칠 번, 십칠 번, 이십칠 번 중에서 당번이 있지 않을까 싶고요. 그리고 칠 번, 팔 번, 구 번이 대각 연번으로 이어져 있습니다. 단번대는 이 번을 주요수로 보고 있지만 칠 번, 팔 번, 구 번을 배제할 수 없습니다. 그리고 사십이 번과 사십삼 번, 사십사 번이 삼 연번으로 이어져 있고요. 삼십사 번이 동끝수로 사십사 번과 들어와 있습니다. 지난 회차에 사십 번대가 어, 출연을 하지 않았기 때문에 이번 회차에 사십 번대는 한두 게임 정도는 꼭 챙기셔야 할 듯 합니다. 그리고 칠 끝수를 주목해 보시고요. 칠, 팔, 구 연번, 이 번까지 단번대를 생각해 보시고 삼 연번으로 들어온 사십 번대, 그리고 반자동을 하실 때에는 첫 번째 용지 체크한 구간에서 한 수에서 세 수까지 참고를 하시고요. 두 번째 용지에서 한 수에서 세 수를 참고하여서 반자동을 하시면 좋을 듯 합니다. 마지막으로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. 어, 늦은 시간인데요. 편안한 밤 되시고 좋은 꿈 꾸시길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